바랍니다.
네, 인천 서구병 검단에서 온 모경종입니다. 아, 한마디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대한민국 국민의 세금으로서 월급 받고 있고 국민이 낸 세금으로 사무실 운영하고 있고 이 자리에 다 와서 앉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개인 자격으로 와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박선영 위원장은 저런 발언을 책임도 지지 못하는 발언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책임을 진다는 건 여러 가지 행위 양태가 있겠지만 발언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개인이 아니라 진실과 화해, 과거사 정리를 위한 위원장이라면 그런 발언을 하는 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문제입니다. 저는 오일팔 때 전남대 학생으로서 오일팔에 참여했던 한 청년이 낳은 아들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오일팔 때 계엄군에 맞서고 군부 독재에 맞섰던 사람입니다. 그런 저희 아버지가 북한군의 개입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어디 그런 망발을 합니까? 개인 자격으로 말하는 건 대한민국 표현의 자유로서 백 번, 천 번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만 적어도 국민의 세금을 받고 있고 정말 전 국민이 그리고 법으로 그 아픈 역사를 인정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공복이라면 그런 말을 절대 해서 안 됩니다. 나중에라도 듣고 있으면 박선영 위원장님 반성하시고 본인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질의하겠습니다. 이동혁 대통령 기록관장님 네. 앞으로 잠깐 나오시겠습니까?
네, 대통령 기록관장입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현직 대통령의 불법 비상계엄이라는 헌정사상 초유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생산된 기록물들이 민주주의 질서 회복에 대해서 그리고 헌정 안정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거는 동의하시죠?
제 법률에 따라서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게 맞죠. 대통령의 기록물은 다 중요한 가치를 지니지 않습니까?
네.
단순한 대답을 여쭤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편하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호처의 비화폰 서버나 계엄 회의록이나 대통령실 자료 이관 등의 이런 민감, 민감한 기록들에 대해서 이관 여부조차 확인하지 않고 있는 이런 현 상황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기록원장으로서 한마디 해보시죠.
일단 현장 점검은 갔었, 갔었습니다. 갔었고요. 어쨌든 재분류 금지 요청을 했고, 그다음에 이관될 기록물들의 현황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황 파악을 하셨다, 그리고 현장 점검을 하셨다 정도를 지금 대답하시고 계시는데 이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네.
국민들이 우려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국민들의 우려를 불식시킬 만큼 정말 엄정하고 중립적으로 업무에 임하시겠습니까?
관련 법령에서 저희한테 주어진 권한을 권한대로 하고 있습니다.
기록관으로서 이관할 대통령 기록물을 선정하는 것은 기록물 생산기관의 몫이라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 생각도 변함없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범죄 현장에서 범죄 기록물을 수집할 때에도 범죄자가 골라주는 기록물만 가져가야 되는 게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기록관에서 현장 점검을 나갔는데 뭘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시스템에 맞게 기록물이 생산되고 있는지, 생산된 기록 목록은 존재하는지, 통상적으로 생산됐던 기록물 중에 누락은 없는지 꼼꼼히 다 확인하고 계세요?
나름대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가 아니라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된다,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윤석열 파면 이후에 대통령실 그 공식 홈페이지, 누리집이죠. 누리집이 폐쇄됐는데도 특이사항 없음. 특이사항 없는 거 맞습니까?
그건 저희가 확인하는 부분들인데요. 그건 서비스가 중단된 부분들이고 거기에서 삭제된 내용을 확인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 게 누락됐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관장님, 삭제돼서 확인 못했습니다가 아니라 그런 걸 누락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걸 확인하셔야 되는 게 기록관께서 하셔야 될 일입니다. 지금 대통령 기록물에 대한 책임은 대통령 기록관에게 있는데 정작 이관 실무는 대통령 비서실이 주도하고 있죠.
이관 절차를 말씀을 드리면 개, 아니, 그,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관 실무, 전, 전반적으로 실무에 대해서 어,
개별 생산기관에서 수합을 해서 대통령실 관할 기록관으로 보내면 그 이관된 부분 기록물들을 저희가 최종적으로 이관받는 절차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지적드리는 거예요, 지금.
네.
자신이 스스로가 점검 대상인 기관이 자기가 기록을 골라서 낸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없었다 하면 이거 없었어요 원래 라고 하면 기록 자체가 애초에 없는 거네요. 그럼 기록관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십이월 삼일 대통령 기록관장 그때 어디 계셨어요? 계엄 일어날 때 어디 계셨습니까? 십이월 삼일 열한 시에 어디 계셨냐고요? 계엄 당시에 어디 계셨냐 여쭤보고 있습니다. 댁에 계셨어요?
<laughs> 저도 생각이 잘 안 나지 않습니다.
생각도 안 나죠?
네.
저는 너무 생생하게 생각이 나거든요. 저는 너무나 생생하게 생각이 나고 생생하게 생각나실 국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적어도 티비로 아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졌나라고 보신 분도 있을 거고 저처럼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처럼 국회로 달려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그 기억도 안 나십니까? 그런 사람이 무슨 대통령 기록물을 관리합니까? 그런 순간으로 돌아가면 안 되기 때문에 기록을 철저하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모든 기록이 제대로 있었는지 누락되지 않고 있는지 그 권력자가 맞든 권력자가 아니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록을 하는 것이고 기록관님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들의 세금으로 월급 받고 계시고 그런 커리어를 갖고 계신 겁니다. 들어가십시오. 고기동 차관님,
네, 차관입니다.
이동엽 관장님의 후임 채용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절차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임 관장 후보로 대통령실 출신 인사가 면접에 참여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어, 뭐 언론에 났습니다. 제가 그걸 좀 확인 말씀하기는 좀 곤란한 상황에 있습니다.
뭐 대답하기 어렵다라는 정도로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음. 불법 비상계엄으로 인한 탄핵 이후에 민감한 기록들이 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 우려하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이것들이 대거 이관되고 있는 현 상태에서 기록의 독립성과 중립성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단순히 어떤 정치적 이익을 떠나서 이 역사적 사실, 대한민국이라는 정말 민주주의 국가, 세계적인 국가에서 이 부분이 기록이 잘 돼야 되는데 그런 대통령실 문제를 일으킨 대통령이 있던 곳, 대통령실의 인사가 대통령물 기록을 관장한다? 이건 어불성설입니다. 이 점을 명심하셔야 될 겁니다, 차관님. 명심하시겠습니까?
예, 여러 말씀들 어, 숙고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기록관장이 국민을 위협한 그런 정권의 수호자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기록의 투명성과 독립성을 지킬 수 있게 인사에 철저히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차관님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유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이동혁 기록관장 그 자리.